미국과의 관세 협상. 과연 우리가 일본이나 유럽보다 잘한 걸까요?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말이 있듯이 한번 살펴보죠. 우리가 얻은 관세율 15%는 일본 EU와 같습니다. 대신 투자 규모는 EU가 6천억 달러로 압도적, 일본이 그 뒤 우리는 가장 적습니다. 하지만 경제 규모로 비교하면 EU는 우리보다 10배, 일본은 2배 크죠. 정부는 조선업을 빼면 실질 투자액은 2천억 달러, 일본의 36% 수준이라고 설명합니다. 또한 우리나라는 미국산 LNG 1천억 달러 구매도 약속했습니다. 이 조건은 EU와 마찬가지지만 EU 약속한 구매 금액은 7,500억 달러. 하지만 유럽에선 도저히 다 못 쓴다는 비판도 있습니다. 결국 숫자보다 중요한 건 실제 이행과 실익. 미국 언론들도 한국 정부가 성과는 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긴 이르다고 평가했죠. 과연 우리가 일본이나 유럽보다 잘한 걸까요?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추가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네이버 검색창에 물류의 모든 것 검색하시고 블로그 확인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